사실은 오늘은 다니엘서 10장을 통해서 비전의 회복이라는 주제로 설교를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근데 어제 늦게까지 저도 준비하고 있었는데 오늘 아침에 오늘만으로 그 Blessing Harvest로 끝나는 것이 아니고 이번 주 그리고 다음 주 나누면서 정말 우리가 좀 speed down 하면서 speed down하고 다니엘이라는 한 사람의 인생을 통해서 우리 인생을, 개인적인 인생을 다시 한번 돌이켜볼 수 있는 시간이 필요하다고 느꼈습니다. 11월, 12월 리빙 라이프 생명의 삶을 통해서 다니엘서를 우리는 계속 배우고 있습니다. 내일을 일본 휴일인데 내일 10시부터 다니엘서 전체 흐름을 함께 배우자고 합니다. 다니엘서는 유명한 이야기가 많이 있지만 다니엘서 후반 보면 굉장히 복잡하고 특히 다니엘서 11장, 12장은 설교자들은 설교하고 싶지 않은 구조의 하나입니다. 복잡합니다. 이 다니엘서 조직을 잘 배우지 않으면 구약 성경의 그 마무리되는 중요한 부분을 이해하기가 어렵고 또 요한계시록을 이해하기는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다니엘서는 굉장히 중요한 구조이기 때문에 내일 혹시 시간 되시면 와주시고 또 못 오신 분들은 영상을 통해서 참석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다니엘처럼 성경 안에서 복잡하고 힘든 시대를 살았던 사람은 거의 없을 것입니다. 다니엘은 예루살렘에서 살고 있었지만 바빌론이라는 그 나라가 침략하고 있을 때, 하고 왔을 때 부모님이랑 헤어지게 되고 자기 나라를 잃은 경험하고 그뿐만 아니라 노예로서 바벨론에 데려가 그런 경험을 소년 때 했던 사람이죠. 근데 그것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역사를 경험하면서 왕들에게 섬기면서 자기가 섬겼던 바벨론 왕국이 또 죄송합니다. 뭐라고 하죠? 무너지는 경험을 했습니다. 근데 그 다음에 메대 또 페르시아라는 나라가 또 왔는데 거기서도 새로운 왕들에게 섬기는 경험을 했습니다. 또 그뿐만 아니더라고요.
그 페르시아, 자기 지금의 이란이죠. 그 페르시아 왕국 제국이 엄청난 그 힘을 누리고 있을 때 하나님께서 그 다음의 단계를 계속 보여줍니다. 그리고 놀랍게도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 또 그 후에도 그 후의 환상을 주님께서 보여주시는 것입니다. 그래도 자기가 살고 또 자기가 태어났던, 또 혹시나 부모님랑 만날 수 있는지 그렇게 생각했던 예루살렘을 향해 하루에 3번 기도하는 사람이었던 것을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 오늘 다니엘서 10장 15절부터 19절 말씀을 우리가 짧게 배우고 싶은데, 다음 주는 다시 한번 이 구절을 또 깊이 배워가게 합니다. 근데 이 10장 이 시기는 다니엘이 너무너무 낙심하고 있는 시기입니다. 사실은 이스라엘 민족으로서 유대 사람으로서는 기뻐할 수 있는 시기였습니다. 왜냐고요? 페르시아 왕 고레스라는 왕이 이제 이스라엘 민족들이 이스라엘로 예루살렘으로 돌아가도 된다, 성전으로 건축하라, 그 명령을 주시는 그 시기입니다. 얼마나 다니엘은 개인적으로 돌아가고 싶었습니까? 다니엘의 마음은 여러분께서 제일 이해할 수 있을 것입니다. 자기 나라를 떠나서 해외에 살면서 돌아가고 싶은데 지금은 코로나 시기가 돼 보니까 쉽게 전에처럼 작년에처럼 언제든지 돌아갈 수 없는 그런 상황이 되면서 그렇게 되니까 더욱더 조국을 생각할 것입니다. 다니엘은 바로 그런 시기였습니다. 그 플러스 오늘은 안 나오지만 다음 주 배우겠지만 또 전쟁 이야기 들습니다. 그냥 전쟁이 아니고 엄청난 큰 전쟁이 이제 다가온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런 마음, 그런 시기에 있는 사람은 어떻게 하나님을 찬양하고 감사를 할 수 있겠습니까? 다니엘도 굉장히 힘든 시기를 지나고 있습니다. 10장 15절 같이 읽겠습니다. 그가 내게 이렇게 말하는 동안 나는 얼굴을 땅에 댄 채 한마디도 말도 하지 못했습니다. 한마디 말도 하지 못했습니다.
얼굴을 땅에 댄 채 한마디도 말도 하지 못했습니다. 그 이유가 지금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많은 유대인들이 벌써 예루살렘으로 돌아갔습니다. 근데 자기는 돌아갈 수 없었습니다. 그리고 그 플러스 큰 전쟁이 일어난다는 그 소식을 들으면서 지금은 말도 하지 못하는 상황이 되고 있는 것입니다. 교회에서는 걱정하지 마라, 뭐 저도 그렇게 말을 하지만 또 걱정하지 말고 기도하라, 뭐 약간 그렇게 감사하라, 그렇게 말할 때가 있습니다. 근데 제가 오늘은 아침은 여러분께 걱정해도 된다고 말하고 싶습니다. 걱정하지 말라고 하면 오히려 더 걱정하는 자기 자신이 더 죄책감 느끼고, 걱정은 있긴 있는데 그래도 걱정하지 말라고 목사님 말하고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는 건가? 뭐 외칠 수밖에 없는 그런 마음이 있다고 저는 느낍니다. 근데 다니엘도 그렇고 모세도 그렇고 성경에 나오는 사람들은 분명히 걱정 많이 했던 사람들입니다. 오늘 추수감사 예배 때 드리는 말씀 아니지만 여러분 많이 걱정해 주시기 바랍니다. 많이 많이 걱정하시고 불안한 마음을 솔직하게 인정해 주시기 바랍니다. 근데 우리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은 걱정하기는 하는데 크지 다른다는 것입니다. 걱정으로 끝나면 안 되는 것입니다. 걱정해야 됩니다. 근데 걱정으로 그냥 끝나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근데 우리는 당연히 기도해야지, 그러면 찬양해야지 그렇게 생각하는데 오늘 다니엘은 다른 모습을 우리가 볼 수 있더라고요. 16절 읽겠습니다. 그런데 사람같이 생긴 분이 내 입술을 만졌습니다. 그러자 내가 입을 열어 내 앞에 서 있는 분께 말씀을 드렸습니다. 네, 먼저 여기까지요. 그런데 사람같이 생긴 분이 내 입술을 만졌습니다. 내 입술을 만졌습니다. 여러분, 오늘 추수감사 예배 2020년도 특별한 감사 예배인 것 같습니다. 우리 가운데 감사해야 되는 거 알고 있지만 상황이 너무 어려워서, 경제적으로 너무 어려워서, 그리고 이 코로나 때문에 생기는 여러 가지 복잡한 문제 때문에 인간관계, 가정관계 너무 복잡해가지고 감사를 드릴 수 없는 분들 많이 계실 것입니다.
저희들은 우리가 다시 한번 깨닫게 돼야 되는 것은 주님께서 우리의 이 입술을 만져주시지 않으면 우리는 하나님조차 하나님의 하조차 불릴 수 없는 그런 존재라는 것입니다. 너무 약하고 다니엘은 엄청난 하나님의 역사를 경험했습니다. 왕들 앞에서도 두렵지 않고 사람들이 두려워하는 왕들 앞에서도 당당하게 설 수 있었던 사람인데 나이가 들고 자기의 원하는 그리고 자기의 그런 목표, 자기의 소망 다 무너지고 갈 때 이제 나이가 많고 육체도 약하게 가고 있는데 그때 기도도 안 나오고 그런 낙심의 한 다니엘의 모습을 우리가 볼 수 있는 것입니다. 그렇게 용감하게 기도했던 사람이 기도도 할 수 없는 그런 상황에서 하나님께서 다시 한번 그 입술을 만져주셨다는 것입니다. 그러자 내가 입을 열어 내 앞에 서 있는 분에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여러분, 걱정하십시오. 솔직히 우리의 마음, 우리의 상황 어떤지 우리가 자세히 알아야 됩니다. 그런데 그거로 끝나지 않고 이렇게 믿음이 약하고 이렇게 하나님께서 어제까지 엄청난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분을 우리가 알고 있지만 감사할 수 없는 나의 약함을 인정하면서 그래도 그 하나님은 우리의 입술을 만져주시는 분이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하고 싶습니다. 성령님께서 우리의 기도가 안 나오는 이 입술을 만져주셨을 때 솔직히 다니엘은 고백합니다. 어떻게 고백했습니까? 같이 읽겠습니까? 같이 읽겠습니다. 내 주여, 이 환상 때문에 두렵고 걱정돼 내가 힘을 잃었습니다. 내 주여, 내가 힘이 다 빠져 숨쉬기조차 어려우니 내 주의 종이 어떻게 주와 함께 말할 수 있겠습니까? 얼마나 솔직한 고백입니까? 내 주여, 주님, 이 환상 때문에 이제 큰 전쟁, 이 환상 때문에 두렵고 두렵고 걱정도 돼 내가 힘을 잃었습니다. 용감하고 그 사자의 동굴 안에서도 서 있는 다니엘의 그 그림도 우리에게 용기를 주지만 저처럼 믿음이 약한 사람한테는 오히려 이런 다니엘의 모습은 오히려 그 용기를 줄 때가 있는 것 같습니다. 아, 다니엘조차 힘을 잃었구나.
다니엘조차 이렇게 우울됐구나. 다니엘조차 이렇게 기도할 수 없는 상황이 됐구나. 힘을 잃었습니다. 내 주여, 내가 힘이 다 빠져 숨쉬기조차 어렵습니다. 내 주의 종이 어떻게 주와 함께 말할 수 있습니까? 이것은 내 주의 종이 어떻게 주의 기도할 수 있습니까? 그런 고백이랑 똑같은 것입니다. 제가 계속 계속 광고하지만 그 I Can Only Imagine라는 그 너무너무 훌륭한 영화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 전에 영화는 시부야만 하고 있었는데 놀랍게도 여러분 지금 동경 네 군데에서 하고 있습니다. 도요스 뭐 말하면 안 되지만 큰 영화관에서도 하고 있는데, 야, 주님께서 왜 이렇게 일본 땅을 축복하고 계실까? 제가 이 영화를 봤을 때 먼저 동경에 살고 있는 믿는 사람들이 봐주시면 좋겠다고 생각합니다. 네, 믿는 사람들이 먼저 격려를 얻어야 되고, 믿는 사람들이 이 동경 가운데 다시 한번 찬양과 예배와 기도와 가정에 대한 비전이 회복돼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이것은 정말 그거에 중요한 영화입니다. 박영손 자매님이 간증 잠깐 나눠도 괜찮아요? 그 아드님이랑 이 영화를 보러 가셨대요. 얼마나 감사하겠습니까? 사춘기 들어가고 있는 아들인데 일본 땅에서 정말 그 키우고 정말 마음속에 그리고 문화적으로는 일본 사람이 됐죠. 저도 아드님 만나는데 영화 보면서 엉엉 울었대요. 아들이 엉엉 울었다고 합니다. 그 내용은 제가 말을 할 수 없지만 정말 주님께서 이렇게 영화를 통해서 많은 사람들이 만져주시는 거구나. 여러분, 일본에 살고 있는 중학생, 고등학생들이 울고 싶습니다. 울고 싶어요. 너무 마음이 아파요. 근데 우리 교회가 교회 가라, 성경 읽으라, 우리도 그렇게 잘 못하고 있는데 그런 종교적인 말만 들으면서 너무너무 부모가 모른 복잡하고 너무너무 다른 일본 문화 속에서 살고 있는 그 영혼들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울고 싶습니다.
이 주인공은 굉장히 복잡하고 아빠한테 엄청난 말도 못하는 영화 보면서도 보기 싫은 만큼 그 학대를 당합니다. 근데 갈 데가 없어가지고 엄마도 정말 이 사람이랑 살지 이제 살 수 없다. 그 마음에 먹으면서 아들을 교회 캠프에 보냅니다. 갈 데가 없어가지고. 근데 교회 캠프에 가면서 선생님이 한 노트를 줘요. 기독교 집안도 아니고 기독교 캠프는 처음 참석했는데 마음이 아픈 가운데 너무너무 아픈 마음 속에서 그냥 한 줄 자기 소망을 써요. 그렇게 어려운 가운데 살고 있는 소년의 그 소망을 주님께서 기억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몇십 년 후에 그 노트를 자기 자신이 열리는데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를 다시 한번 돌아볼 수 있는 그 실화입니다. 실화입니다. 거기서 이 찬양이 생겼다라는 찬양의 배경의 그 스토리인데, 여러분 이거 믿는 사람이 보지 않으면 누가 보겠습니까? 벌써 시작했으니까 그 영화관 가면 참 1,800엔 내셔야 되는데 동경 온누리에서 사시면 1,200엔으로 지금 살 수 있습니다. 근데 다니엘조차 힘이 빠지고 숨쉬기도 어려운 상황이 됐다는 것입니다. 근데 그 다음에 그렇게 힘 빠지고 있는 다니엘에게 어떻게 하셨습니까? 18절 19절 읽겠습니다. 그러자 사람같이 생긴 분이 다시 나를 만지며 내게 힘을 주었습니다. 그가 말씀하셨습니다. 오 큰 사랑을 받는 사람아, 두려워하지 마라. 평안하여라. 강하고 강하여라. 아멘. 그렇게 힘이 빠지고 있는 사람에게, 다니엘에게 다시 한번 만져주시고 힘을 주셨다는 것입니다. 그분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오, 큰 사랑을 받은 사람아. 저는 우리말 성경 읽으면서 다시 한번 하나님, 제가 한국어를 읽을 수 있는 은혜를 감사합니다. 다시 한번 그렇게 감사했어요. 왜냐고요? 일본 번역도 나쁘지 않아요. 일본 성경 번역은 나쁘지 않은데 일본 성경 번역은 特別に愛されてる人よ 그렇게 번역되고 있거든요. 근데 여러분, 그 일본 살면서 何々さんあなたは特別に愛されてますね 이렇게 말하면 약간 이상, 난 느낌 이상 이 사람 사기가 아닌가? 뭐 特別に愛されてる。あなたは特別です。おめでとうございます。 그렇게 하면 건차는 제일 어려운데, 무서운데 그렇게 일본 사람 느끼잖아요. 特別に愛されてる人よ. 뭐 그것도 좋지만 큰 사랑을 받은 사람아, 큰 사랑을 받은 사람아, 엄청난 큰 사랑. 여러분 지금 어려운 시기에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 가족도 복잡한 시기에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기억해야 되는 것은 우리가 기도도 안 나온 가운데 우리가 할 수도 없는 그런 시기에 전함 가운데 다니엘은 자기 나라에 갈 수도 없고 이제 큰 전쟁이 일어난다는 그런 어려움 가운데 하나님께서 첫 번째 말씀하시는 것은 큰 사랑을 받은 사람아, 너는 사랑을 받고 있다. 두려워하지 마라. 평안하여라. 강하고 강하여라. 하나님께서 그렇게 말씀을 하셨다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다니엘을 이렇게 고백합니다. 내 주여 주께서 제게 힘을 주셨으니 말씀을 하십시오. 내 주여 주께서 제게 힘을 주셨으니 말씀하십시오. 여러분, 이걸 통해서 우리는 사랑을 받지 아니면, 사랑과 은혜를 받지 않으면 우리의 문제는 그대로 거기에 있고, 우리는 걱정하지 마라, 괜찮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다, 교회에 가자, 그렇게 우리는 전도하지만 우리가 다 그런 것처럼 우리도 그렇고 여러분의 가족도 그렇고 여러분의 주위에 있는 사람들은 필요하는 것은 사랑이라는 것입니다. 근데 그것을 경험하고 그것을 다시 한번, 아, 정말 이 사람은 나를 걱정하고 있고 나를 위해서 생각하고 있고 나를 위해서 정말 기도하고 있다는 거구나. 그것을 우리가 느낄 때, 우리가 느끼면서 마음으로 받았을 때 입이 열리기 시작하고, 주님 주께서 제게 힘을 주셨으니, 주님께서 힘을 주셨으니 말씀하십시오. 이제 어떤 시대가 올지라도 제가 다시 한번 주님의 환상, 주님의 계획, 주님의 말씀을 받은 준비가 됐습니다. 그럼 나의 비전이 아니고 나의 계획이 아니고 하나님의 비전, 하나님의 계획을 제가 받을 준비가 됐다고 고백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걸 통해서 우리는 모든 것을 다시 한번 내려놓고 우리의 계획, 우리의 기도 방식, 우리가 생각하는 기독교 교회 생활 방식을 다 다시 한번 내려놓고 정말 거룩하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교회의 모습, 우리 하나님을 믿는 사람의 생활 모습을 다시 한번 주님께서 그 비전을 회복해 주신다고 믿습니다. 오늘 제가 그 예배를 통해서 찬양 통해서 많이 은혜를 받았어요. 그 과일도 그렇고 아까 여호와 우리 주여를 찬양, 그 찬양팀이 찬양해 주셨는데 막 생각이 났어요. 28년 전에 제가 한국에 갔을 때 박정호 그리고 최독신 주찬양 선교단 이끌어주신 최독신 제가 그때 만났어요. 최독신 선생님 그리고 박정호 선생님 통해서 제가 은혜를 많이 받았고 제가 그때 드럼을 연주하고 있었기 때문에 그 콘서트를 많이 했어요. 여호와 우리 주여 박정호 씨가 노래 부르시는데 저는 처음으로 우주를 다스리는 하나님을 경험했어요. 아, 정말 우리 하나님은 이 조그만 공간에 있으시는 분 아니시다. 우리의 하늘보다 높으시고 우리의 작은 지구보다 넓고 모든 우주를 다스리는 엄청난 큰 하나님께서 그 큰 사랑으로 나를 사랑하고 계시는 거구나. 그거를 28년 전에 연주하면서 경험했습니다. 근데 오늘 찬양팀 연주해 그 찬양해 주시니까 이 찬양이 다시 한번 내 마음에 간증으로서 회복됐더라고요. 오늘은 설교는 여기까지 하고요. 이 찬양을 다시 한번 함께 부르고 싶습니다. 그리고 이 찬양을 통해서 우리 오늘 2020년도 추수 감사 예배 솔직하게 주님 앞에 제가 다니엘처럼 다시 한번 마음을 열리겠습니다. 기도할 수 없는 분은 괜찮습니다. 그대로 하나님 앞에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기도까지 안 가고 걱정밖에 없다, 그런 분은 김창호 목사님께 기도를 받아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기도할 수 있고 하나님께서 내 입술을 만져주시고 새로운 기도를 허락해 주시며 성령님의 인도에 따라 하나님께서 성령님께서 어떤 기도를 하고 싶은지 그거에 따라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여호와 우리 주여,
여호와 주여, 주의 이름이 온 땅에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요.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요. 여호와 우리 주여, 주의 이름이 온 땅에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요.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요.
주의 손가락으로,
주의 손가락으로 지으신
주의 하늘과 주가 베풀어 두신 달과
별 내가 보니 사람이 무엇이건대 주께서 저를 생각하시며 인자가 무엇이건대
저를 권고하시. 사람이 무엇이건대,
사람이 무엇이건대 주께서 저를 생각하시며 인자가 무엇이건대
저를 권고하시. 여호와 우리 주여,
여호와 우리 주여,
주의 이름이 온 땅에
어찌 아름다운지요.
어찌 그리 여호와 우리 주여,
여호와 우리 주여, 주여, 주의 이름이 온 땅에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요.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요. 기도하겠습니다. 그가 말씀하셨습니다. 큰 사랑을 받은 사람아, 두려워하지 마라. 평안하여라. 강하고 강하여라. 그가 이렇게 말하니 나는 힘이 생겨서 말할 수 있었습니다. 주님, 주께서 내게 힘을 주셨으니 말씀하십시오. 다니엘의 하나님, 에스더의 하나님, 저희들은 어떤 시대에 살지라도 다니엘처럼 에스더처럼 하나님만 바라보겠습니다. 성령님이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